설명해줄게요.
뭘 주워오셨어요?
이게만 주워오셨어요.
<gasps> 와, 많다. 뭐뭐예요? 그건 뭐예요?
이건 사과 같은데
어, 사과 같은 거요? 좀 보여주세요, 자세히. 여기에다. 아, 또. 또 뭐 주워오셨죠?
이거 넣을게요.
네. 아이고, 잠그셨네요. 네. 또 뭐가 있나요? 또 뭘 주워오셨는지 보여주세요. 아유, 또 닫으시고. 이거 까만 건 뭐예요? 까만 거.
까만 거 솔바.
아, 좀 자세히 보여주세요. 여기. 아, 됐고요. 또 이따가 한꺼번에 넣으세요. 이거는 뭐예요? 이거 노란 거요.
나뭇잎.
보여주세요. 아이고, 또 넣으시고. 노란 거 보여주세요. 노란 거. 네. 노란 거요, 노란 거. 그 뭐예요?
짱기.
아, 자세히 보여주세요, 여기에다가. 어, 네. 잘 안 들어가요? 자, 이 빨간 건 뭐예요? 이거요.
빨간 거는 뭐가 장비한 것 같은데.
네. 네?
와. 뻥 이렇게 튀어나온 것 같은데.
자세히 좀 보여주세요.
밑에,
여기다가 자세히.
밑에 보고 떨어진 건데.
아, 보여주세요, 여기다가. 아, 네, 됐습니다.